今月就任したニューヨーク市のアダムズ市長ははつか、にじゅういちにちに支払われる初めての給与をビットコインなどの暗号資産で受け取ることを明らかにしました。市によりますと、アメリカの労働省の規制で、市が職員に暗号資産で給与を支払うことはできませんが、ドルで支払われた給与を口座に入る前に暗号資産と交換し、受け取ることはできるということです。アダムス市長は暗号資産の取引を仲介するコインベースを使い、初めての給与をビットコインとイーサリアムという暗号資産で受け取るとしています。去年じゅういちがつの選挙で当選した段階で、アダムズ氏は市長になったら最初のさんかいの給与をビットコインで受け取ると宣言していました。はつかには自身のツイッターに、ニューヨークはイノベーションと新しいアイデアの中心地でなければならないと投稿し、雇用を創出し、世界中の才能を引きつけたいという考えを示しています。이번 달에 취임한 뉴욕시의 애덤스 시장은 이십 일, 이십일 일에 지급되는 첫 월급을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로 수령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시에 따르면 미국 노동부의 규제로 시가 직원에게 암호화폐로 급여를 지급할 수 없으나 달러로 지급된 급여를 계좌에 넣기 전에 암호화폐로 교환해 수령할 수는 있다고 합니다. 애덤스 시장은 암호화폐 거래를 중개하는 코인베이스를 통해 첫 월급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암호화폐로 받을 것이라고 합니다. 작년 십일월 선거에 당선될 때부터 애덤스 시장은 시장이 된다면 첫 삼 개월간 월급을 비트코인으로 받겠다라고 선언한 바 있습니다. 이십 일에는 자신의 트위터에 뉴욕은 혁신과 새로운 아이디어의 중심지가 되어야 한다라는 글을 올려 고용을 창출하고 전 세계의 재능을 끌어들이겠다는 생각을 밝혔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럼 바로 텍스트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자주 접하는 말 중 하나인데요. 암호시상, 암호자산은 우리말로는 주로 암호화폐, 가상화폐, 가상자산 이렇게 다양한 용어가 혼재되어 있습니다. 일본의 중앙은행인 일본은행에서는 이 암호시상, 암호자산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暗号資産、仮想通貨とはインターネット上でやり取りできる財産的価値. 암호자산, 가상통화란 인터넷상에서 주고받을 수 있는 재산적 가치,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설명도 있습니다. 暗号資産は交換所や取引所と呼ばれる事業者から入手、換金することができます. 암호자산은 교환소나 거래소라고 불리는 사업자를 통해 입수 및 환금을 할 수 있습니다.
暗号資産は国家やその中央銀行によって発行された法定通貨ではありません。 암호자산은 국가나 중앙은행을 통해 발행된 법정 통화가 아닙니다. また、裏付け資産を持っていないことから、利用者の需給関係などの様々な要因によって暗号資産の価格が大きく変動する傾向にある点には注意が必要です。또한 기초자산을 갖지 않아 이용자의 수요 공급 관계 등 다양한 요인으로 인해 암호자산의 가격이 크게 변동하는 경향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설명을 통해서 보면 일본의 중앙은행 역시 이러한 암호자산에 대해서 아직은 보수적인 입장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도고, 투고라는 단어입니다. 우리말과 일본어 모두 이 투고라고 하면 우선 신문이나 잡지에 글을 게재하는 일, 이러한 뜻이 공통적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어에는 여기에 또 다른 뜻이 있습니다. 인터넷 공간에 글이나 사진, 영상을 공개하는 일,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는 것이 바로 투고입니다. 유사한 표현도 있는데요. 카키코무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역시 어떤 게시물을 올리다 이런 뜻인데 이 투고와 다른 점은 사진이나 영상보다 주로 텍스트를 올릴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트위터에 글을 올릴 경우에는 츠부야쿠, 중얼거리다라는 동사를 쓰는데요. 우리는 주로 트윗을 올리다 라고 하죠. 다음은 악센트 규칙입니다. 이번에 다룰 규칙은 나니나니요, 한자 줄 여자로 끝나는 단어입니다. 이 요 앞에 한자가 한 글자만 오는 경우에는 대체로 첫 음절에 악센트가 있습니다. 큐요, 급여는 큐의 악센트가 있고 조요, 증여는 조의 악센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칸요, 관여는 카의 악센트가 있고 키요, 기여는 키의 악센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토요, 투여는 토의 악센트가 있습니다. 그럼 이번 클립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